안녕하세요, 조미령입니다. 저 이사했어요. 그래서 오늘 여러분께 저희 집 좀 소개해드리려고 하는데 이사 온 이후로 처음 오신 첫 손님입니다. <laughs> 따라오세요. 제가 제일 시간을 많이 보내는 거실입니다. 제가 제일 시간을 많이 보내는 곳입니다. 여기서 티비 모니터도 하고 뭐 영화도 보고 드라마도 보고 요렇게 누워서 <laughs> 보죠. 항상 깔끔하게 있는 게 좋아서 뭘 올려놓진 않아요. 여기 이렇게 싹 가려놓으면 됩니다. 이사할 때마다 가서 커튼 맞춰놓는데, 아, 사장님이, 우리 뽀삐네 사장님 아주 시원시원하시고 서비스도 많이 주시고 굉장히 잘해주세요. 제가 정말 사랑하는 주방입니다. 이 집을 처음에 한번 딱 보고 계약을 했어요. 그게 바로 이 주방 때문이에요. 주방이, 이 평수에서 주방이 이렇게 크게 나오기가 힘들거든요. 이렇게 촬영을 할 수도 있고 여기서 이렇게 촬영을 할 수도 있고, 오로지 이 집은 유튜브를 위해서 제가 <laughs> 선택한 집입니다. 여기가 굉장히 넓어요. 그리고 자, 제가 제일 좋아하는 거예요. 커트러리 이렇게 예쁘게 세팅해 놓는 거. 기분이 안 좋거나 화가 나거나 이럴 때 얘네 한 번씩 봐요. 되게 좀 흐뭇해져요. 화가 풀리지는 않는데 <laughs> 원래 제가 양평에서 나올 때 그릇들을 다 정리를 해서 친구들을 줬어요. 정말 숟가락, 젓가락, 포크, 나이프 백오십 개가 나와요. 그래서 친구 네 명이 그거 세트 세트 세트로 다 <laughs> 가져가고 또 남는 것들 또 딴 사람 주고 버리고, 그리고 남은, 살아남은 애들이 <laughs> 얘네들이에요. 쓰는 그릇인데 이렇게 올려놓으면 이 층으로 쓸 수가 있어서 이거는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얘네는 제가 일본에서 사온 건데 밥그릇하고 뭐 국그릇, 오모테산도에 있는 그냥 조그만 가게예요. 가면 찾겠는데 위치 설명을 못하겠어요. 저랑 같이 한번 가시죠. <laughs> 그 다음에 여기는 이 식탁을 제가 엄청 발품을 팔아서 샀어요. 왜냐하면 이게 자리가 나오는 게 없어요. 한 통으로 포천, 마석, 화도, 광주, 용인, 파주까지, 아 정말 안 다닌 데가 없을 정도로 발품을 팔아서 얘를 데리고 왔는데 한 이 주 걸린다고 해서 깨끗하더라고요. 그래서 전시상품을 사왔는데 사십만 원 싸게 줬어요. 원래 전시상품들이 좀 싸게 주잖아요. 근데 굉장히 깔끔하고 좋아요. 깨끗해요. 그리고 이 의자는 하, 나 진짜 우리 우희진 양이 떡볶이를 치워준다고 하다가 진짜 그대로 여기다가 엎었어요. 우희진 씨가 나중에 그래, 그러더라고요. 난 이제 언니한테 죽었구나. <laughs> 근데 그거를 정말 순식간에 이렇게 걷어내서 물행주로 싹 닦았어요. 그랬더니 새 것처럼 된 거예요. 그래서 이거를 정말 삼 일 동안 인터넷 뒤져갖고 제가 찾아냈어요.
얘가 켄차 야자인데 여기 제가 자주 가는 미사에 페이자주라는 플라워 카페가 있는데 거길 들어갔는데 얘가 있는 거예요. 첫눈에 반해가지고 제가 이사 오자마자 그 다음날 이 집으로 데리고 왔어요. 몇 날 며칠을 보고 있다가 갈 때마다 안 팔렸죠? 안 팔렸죠? <laughs> 그러고 있다가 이게 또 이쪽에서 보는 거하고 여기 앉아서 얘를 보는 거하고 달라요. 그래서 제가 너무 좋아하는 이 공간입니다. 여기는 다 수납 공간이에요. 이 집이 수납이 참 잘 돼 있어서 팬트리입니다. 그냥 여기는 좀 잡동사니가 많아요. 자주 쓰지 않는 양념들. 손님 오시면 쟁반에다 꺼내서 가서 사용하고 다시 여기다 넣어놓고요. 얘가 다이어트에도 좋고 삶아서 먹으면 그냥 밤 같은 맛이 나거든요. 슈퍼푸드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주문을 했는데 이렇게 많이 왔어요. 제가 양 조절 못하는 거 아시죠? 이 냅킨이에요. 한 열 장 필요해서 주문했는데 천 장이 왔어요. <laughs> 그 천 장이 다 저 박스 안에. 어떻게 열 장 필요한 애가 천 장을 시키냐고요. 아, 진짜 못 살겠어 내가. 이 김 진짜 맛있어요. 이거 주문해서 먹는 거고 제가 어, 명절 때도 선물 많이 하고 그랬더니 제 친구가 이번에는 선물을 해줬더라고요. <laughs> 저한테 거꾸로. 아, 나중에 또 얘를 한번 쓰는 걸 보여드릴게요. 얘가 또 기가 막힙니다. 손님들이 깜짝깜짝 놀래요. 요거는 선물 받았는데 친구 어머니가 여행 가셨다가 제 생각 나서 선물을 뭐 너무 감사하게 얘하고 저기 샴페인 잔하고 같이 세트예요. 크리스탈, 크리스탈. <laughs> 친구한테 선물 받았어. 역시 크리스탈 잔은 다르더라. 뭐 요런 거는 제가 소주를 마시진 않지만 손님들 오셨을 때 요런 거는 너무 귀엽잖아요. 요거 모던하우스에서 샀어요. 비싸지 않아요. <laughs> 손님들 오시면 잔을 골고루 하나씩 이렇게 해서 줘요. 그러면은 재밌어 하시더라고요. 근데 얘가 좀 많이 들어가요. 원샷하면 요 잔 선택한 사람이 제일 먼저 취해요. 화요 하이볼이 진짜 맛있거든요. 그래서 화요 하이볼 해먹는 거고, 조은숙 선배님이 술을 선물을 해주셨는데 저희 집에 손님이 많이 온다고 두 병이나 선물을 해주셨어요. 감사합니다. 그냥 이거 제가 제일 많이 한 앞치마거든요. 이렇게 심플한 거. 그런데 여기 보면 희한한 게 하나 있죠. 이벤트용 앞치마. 아이 귀여워라. <laughs> 이거 이벤트용 앞치마 샀는데 한 번도 못 입어서 <laughs> 이벤트 누구한테 해줄 일이 없어서. 이거 너무 이쁘지 않아요? 앞치마? 너무 귀엽죠? 제가 이거 한번 입고 <laughs> 촬영해드릴게요. 여기는 원래 안방이에요. 원래 안방에 침대를 놓으시잖아요. 근데 저는 침대를 제일 작은 방에다가 갖다 넣어놔요. 어, 여기보다는 작은 방에다가 침대를 두고 공간 활용을 하기 좋은 게요. 욕실에서 씻고 머리 말리고 화장하고 옷 갈아입고 그게 이 한 방에서 다 끝나는 거예요. 그러면 뭐가 좋냐면 커플인 사람들은 출근 시간이 만약에 다르거나 일어나는 시간이 다른 사람들은 아침에 한 사람은 자고 한 사람은 뭐 드라이하고 씻고 그러면 서로 잠 못 자고 조심해야 되고 이게 불편하잖아요. 그래서 저는 그 방법이 오히려 커플인 사람들이 훨씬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저같이 싱글인 사람들은 이제 공간 활용하기 좋고. 그리고 여기 이거 제가 시티지 다 붙였어요. 만족스럽습니다. 이런 데는 자세히 보면 안 되고요. <laughs> 그리고 이쪽은 저희는 이제 일하면 풀 메이크업을 항상 하잖아요. 그래서 얼굴이 건조한 편이라 수분크림을 자주 발라야 돼요. 저는 올리브영 세일할 때 얘를 막 두 개, 세 개씩 사놓고 쓰는데 아침, 저녁 아무 때나 듬뿍듬뿍 발라줘요. 오히려 비싼 거 사서 조금씩 쓰는 것보다 저는 이게 훨씬 더 좋은 것 같더라고요, 저한테는. 수분크림은 좀 적당한 가격에 수분크림을 사서 많이 발라라. 아, 그리고 얘 찜질팩인데 얘가 드라이를 하다 보면 얘가 좀 열이 날 수가 있잖아요. 근데 얘는 찜질팩이라 열에 강한 애잖아요. 그래서 그냥 이렇게 딱 놔도 돼요. 되게 편해요. 뭐 별거 없는 <laughs> 드레스룸입니다. 뭐 좀 웃긴 거 있지 않아요? 다 두 벌씩 똑같은 거 두 번, 똑같은 거 두 번. 버버리 트렌치코트 색깔별로. 요거 제가 일 회 때 입은 옷인데 요거 문의 많이 하시더라고요. 저도 이 옷 되게 좋아하거든요. 이거 Massimo Dutti 옷인데 너무 좋아해서 하나 더 샀습니다. <laughs> 색깔만 다르고 다 똑같은 거, 얘네도 색깔만 다르고 다 똑같은 색깔별로 사다가 얘가 다 해지면 또 입으려고 흰색을 또 샀어요. 저는 이런 옷이나 화장품 같은 거에 돈을 많이 쓰지 않아요. 그 대신에 그것들을 모아서 좀 큼직큼직한 것들을 장만하는 편이에요. 여기. <laughs> 여름에 제일 많이 드는 친구예요. 얘가 아무데나 잘 어울려요. 흰색은 뭐 물론이고 색깔을 타는 게 없더라고요. 그래서 얘는 여름에 진짜 주구장창 들고 다니는 애가 얘예요. 얘네들을 좀 모시고 다녀야 되는데 아, 너무 함부로 하고. 얘는 좀 겨울에 자주 들고 다니는 친구. 빨간색이 너무 예뻐서 샀거든요. 여기에 사인펜이 이렇게 찌그러졌어요. 어떤 친구가 이거 명품 수선하는 데가 있다고 그래서 거길 갖다 줬거든요. 뭐가 묻거나 상했을 때 그대로 갖고 오래요. 전 지우개로 막 이렇게 제가 해보겠다고 했잖아요. 그런 짓 하지 말고 <laughs> 그냥 그대로 갖고 와야 훨씬 더 깨끗하게 원상복구를 시킬 수가 있다고. 어쩜 이렇게 말끔하게 깔끔하게 이렇게 됐어. 얘네들은 여행 다닐 때 그냥 아무렇게나 후두루마두루 갖고 다녀. 여권 넣고 지갑 넣고 화장품 몇 개 넣고 이렇게 딱 하고 다니면 소매치기 당할 일도 없고. 얘는 이제 항상 여행 갈 때 이렇게 메고. 여기가 침실이에요. 근데 저는 작은 방을 침실로 꾸밉니다. 이거 딱 보면 그냥 혼자 사는 남자 침실 같다고 <laughs> 사람들이 그러더라고요.
뭐 티비나 뭐 다른 소음이 들리거나 불빛이 들어오는 것들을 안 해놔야 숙면을 취할 수 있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커튼도 암막 커튼으로 쳐놓고 밤에 들어와서 잠만 자고 아침에 나가면 들어올 일이 없어요. 그러니까 방이 클 필요도 없고 좀 아담한 방에 암막 커튼 해서 진짜 오로지 잠만 잘 수 있게 숙면에 도움이 되는 오일이라고 해서 화장솜을 놓고 오일을 여기다 좀 따라놨어요. 숙면에 도움이 된다고 하니까 좀 잠을 좀 잘 자보려고 얘네도 이렇게 해놨습니다.